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탈리아 클래식 브랜드 아쿠아디파르마의 신제품 쉬머링 바디 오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름 그대로 shimmering 효과가 있는 바디 오일이에요. 시어버터, 호호바 오일 등이 피부를 즉각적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다양한 크기의 glitter가 들어있어서 피부를 더 화사하고 또 아쿠아디파르마답게 굉장히 향기로운 제품입니다. 아쿠아디파르마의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케이스고요. shimmering 제품이다 보니까 케이스에도 이렇게 glitter 장식이 있네요. 이 제품은 출시된 세 가지 제품 중에서도 rosa nobile라는 fresh한 장미향을 가진 향수를 모티브로 한 shimmering 바디 오일입니다. 향수와는 또 다른 새로운 매력이 있는 shimmering 바디 오일이랍니다. 아쿠아디파르마의 쉬머링 바디 오일은 르노빌리 라인의 세 가지 향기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. 로사 노빌레는 꽃의 여왕으로 불리는 장미로 만든 화려한 부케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향기고요. 부드러우면서도 갓 채집한 장미꽃다발처럼 진한 장미의 향을 만끽할 수 있는 화려한 장미향입니다. 아름답고 우아한 피오니아는 행운을 상징하고 사랑과 매력 그리고 고귀함을 상징하는 고급스럽고 우아한 꽃 작약의 매력을 담은 향수입니다. 매그놀리아의 경우 유럽의 아름다운 삼 대 호수로 손꼽히는 이태리의 코모 호수 가든의 대표적인 꽃인 목련의 세련되고 신비한 매력을 지닌 향기입니다. 향수와는 텍스처도 다르고 성분의 차이로 인해 또 다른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.
사실상 몸에 발랐을 때 딱히 컬러감이 느껴지지 않아서 컬러가 중요하진 않지만 세 가지를 비교해 보았어요. 펌핑형이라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쫀쫀한 오일이라서 피부에 바르기에 좋은 텍스처입니다. 글리터가 가라앉았을 경우 살짝 흔들어서 사용해주면 됩니다. 적당량을 바르면 미끄덩거리지 않고 피부에 쏙 스며들어서 수분을 채워주고 표면에는 광채를 더해주는 제품으로 부담스럽지 않은 미세한 글리터가 반짝반짝 빛나 화사한 피부로 표현해주며 향기도 함께합니다. 글리터가 함유된 바디 오일이다 보니까 노출되는 팔다리나 쇄골 등에 바르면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피오니아의 경우 아이유가 선택한 바디로션으로도 유명한데요. 저도 이 제품 써봤는데 향기도 오래가고 굉장히 보습력이 좋았어요. 쉬머링 바디 오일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바디로션도 추천드릴게요. 이상 아쿠아디파르마의 신제품 쉬머링 바디 오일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